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5월 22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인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인데요. 어김없이 김영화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수요일의 뉴스 리액터 김만권 박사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만권입니다.
네, 박사님 그런데 뭔가 눈이 촉촉한 느낌이십니다.
<laughs> 예. 아니, 제가 오늘 신경림 선생님 별세하셨다는 소식을 좀 듣고요. 예, 좀 마음이 좀 착잡해졌습니다.
아이고, 예.
이게 어릴 때 워낙 존경했던 분이시고, 보통 저희 어릴 때 문학 청년 이런 거 꿈꾸잖아요. 예, 그럴 때 이제 신경림 선생님 시 읽고 밤에 잠을 못 이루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 가난한 사랑 노래 같은 경우는 제가 재수할 때 읽었던 것 같아요. 예, 재수할 때 밤에 읽고 너무 좋아서 잠을 못 잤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가난하다고 해서 사랑을 모르겠는가라고 하는 시인데요. 저희들이 이제 제가 그거 읽고 잠을 못 이루던 그 청년이 선생님처럼 시인은 못 됐는데 이제 그 이후에 불평등 연구자가 됐습니다. 선생님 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보면 고인에 대한 최고의 헌사 혹은 이렇게 이별 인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김만권 박사님이 오늘 말씀하셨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많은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신경림 시인의 시를 오늘 읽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분위기가 이러긴 한데요. 그래도 이 뒤에 담겨 있는 30만 축하 이야기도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아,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이게 사실 방송하면서 이게 계속 구독자가 늘어나는 걸 지켜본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중간에 막 매직으로 제가 숫자 바꾸기도 하고 <laughs> 고쳐 쓰기도 하고.
함께 그 여정을 하셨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거의 30만에 2,000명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게 한 1,600명 정도. 오!
지금 당장 누르십시오.
<laughs> 예.
그냥 보고 계신다면.
예.
여기 이렇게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오늘 수요일 방송 중에 여러분이 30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예.
지금 실시간 중으로 저희가 좀 보시는 재미가 있으시라고 혹은 아직도 안 누른 분이 계시다면 이걸 보면서 누르시는 재미를 느끼시라고 설치해 놨으니까요.
<laughs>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많이 눌러주십시오.
오.
예.
자, 신기하긴 하네요. 지금 댓글에도 레몬향기님이 구독 눌렀다라고 하셨는데요.
예. <laughs>
그게 바로 저희 이렇게 카운팅 돼가지고 반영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첫 번째 뉴스 들어가 볼까요?
네, 채상병 특검법이 헌법 파괴.
네, 어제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채상병 특검법 거부권 행사한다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한 말이죠.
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채상병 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그 정진석 비서실장이 브리핑을 열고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 않는다라는 이유를 밝혔는데요. 25년간 국회가 13회에 걸친 특검법을 예외 없이 여야 합의에 따라 처리해왔다라면서 야당이 일방 처리한 특검법은 삼권 분립 원칙을 지키기 위해 여야가 수십 년간 지켜온 소중한 헌법 관행을 파괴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제2 요구를 하지 않으면 대통령의 직무유기다라는 발언까지 나왔는데요. 하지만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를 통과한 특검법을 보면요. 2003년 대북송금 특검법의 경우에 민주당이 퇴장한 채 야당이 처리했고 또 2007년 BBK, 2020년 세월호 특검의 경우도 여야 합의가 이뤄지지 않고 통과됐습니다. 또 대통령실은 수사가 끝나고 특검이 진행되어야 한다라는 입장이지만 윤 대통령이 검사 시절 특검법 수사팀장을 맡았던 국정농단 특검법도 검찰 수사 진행 중에 국회를 통과한 바 있습니다. 한편 어제 공수처가 김계환 사령관과 박정훈 대령의 대질 조사를 할지도 관심이 집중됐는데요. 이른바 VIP 격노설의 진상을 파악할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김 사령관 측의 반대로 불발됐는데요. 김 사령관은 해병대를 책임지고 있는 최고지휘관과 부하가 대면해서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은 해병대에 더 큰 상처를 준다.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는 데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있어 대질을 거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자 동아일보는 격노설에 입을 꾹 다문 채 특검 거부에 대해 이해를 바랄 수는 없다라고 썼고요. 조선일보는 민주당 특검안이 법리엔 안 맞지만 국민이 의문을 가진 것도 사실이라는 사설을 냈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간에도 사실 숫자가 올라가고 있었는데 자막 때문에 안 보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예.
예, 이따가 저희가 자막을 뺄 예정이니까 올라가는 숫자를 보시기도 하는 재미를 느끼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정치 철학자이시니까 이 이야기를 여쭤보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 않는다라고 말했는데요.
예.
헌법 정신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저도 이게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하셔가지고 어떤 헌법 정신에 부합하지 않는 건가 계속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게 만약에 구체적으로 어디 어디가 해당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 문맥상에 보면 여야가 합의하는 관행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건 여야가 합의해서 일을 처리하는 거 의회 관행이지 헌법 정신은 아닙니다. 헌법 정신에 여야가 합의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무언가 잘못될 때는 어쨌든 경쟁하는 체제에서 어떤 하나의 당이 지지하고 반대할 수 있으면 근본적으로 거기에 합의 없이 어떻게 진행되는 상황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그런 상황 모두를 갖다가 다 이제 만약에 우리가 반헌법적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러면 우리가 반헌법적인 일을 국회에서 늘상 일상적으로 하는 어떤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솔직히 여기서 헌법 정신에 맞지 않다라는 말 자체가 무슨 말인지 어떤 의미인지 어떤 맥락인지에 대해서 솔직히 말하면 이해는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오히려 이게 특검법을 거부하는 게 저는 반헌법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 우리나라 헌법 10조는 국가가 이 소위 말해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하는 의무를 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10조 같은 경우에는 근본 조항이라 바꾸지도 못하는 조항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채상병 경우가 바로 이렇게 불가침의 기본 인권을 침해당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이걸 밝히는 일을 꺼리는 일이 오히려 반헌법적인 거지 지금 이 상황 자체를 두고 반헌법적이다 뭐다고 말하는 게 저는 아주 우스운 상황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예.
네. 그런데 어제 추경호 원내대표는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예를 들면서 바이든 대통령도 거부권 11번 행사했는데 탄핵 거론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음. 예.
소위 말하는 미국 명문대에서 수학하지 않으셨습니까, 박사님? 이 미국 사례가 지금 한국의 어떤 비유에 맞는 건가요?
예. 예. 사실 미국과 우리는 완전히 다른 국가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대통령제를 가지고 있어도 미국의 대통령은 의회보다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제왕적 대통령제라고 부르지만 미국은 사실상 의회가 대통령을 충분히 견제하고도 남을 만한 힘이 있는 국가입니다.
음. 어.
그리고 미국은 대통령제 국가라도 대통령이 국내 정치와 관련해서 그렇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습니다. 의회의 동의 없이 할 수 있는 일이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됩니다.
음.
없다고. 오히려 외교 쪽에 몇몇 권한만 대통령이 일방적으로 뭐 가지고 있는 몇몇 권한이 있는데 그것도 다 사실은 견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의회와 행정부의 관계를 들여다보면 미국은 의회가 절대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예를 들면 미국은 예산안으로 정부를 셧다운 시킬 수 있습니다. 소위 말해.
아.
예. 그래서 예산을 가지고 야, 너 우리 예산안 합의 안 해줄 거야. 그러면 정부를 셧다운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미국의 의회입니다.
음.
그런데 이런 나라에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과 그리고 우리같이 제왕적 대통령제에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건 그 의미 자체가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가 사실 우리가 뭐 채상병뿐만 아니라 뭐 우리 가족 비리에 대한 어떤 특검 같이 다 그렇게 거부가 되고 있잖아요. 미국에서도 상당히 대통령이 뭐 거부권을 행사했다고 할지라도 그 거부권 사례를 찾아보면 자기 가족 비리 같은 것들을 어떤 밝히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한 사례는 없습니다.
음.
그리고 오히려 닉슨 같은 경우에는 자기 비리를 밝히려는 특검단을 해체시키려다가 사실상 탄핵까지 갔고요. 그리고 탄핵되기 일보 직전에 그냥 자기가 물러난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게 맥락이 안 맞는 말이다.
음.
너무 형식적인 걸 들여다보면 안 된다. 그리고 바이든도 사실상 초기 2년 동안은, 처음 2년 동안에는 거부권을 행사한 적이 없습니다. 2년이 지나서야 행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부권을 행사한 것도 뭐였느냐? 첫 행사한 내용이 뭐였느냐? 소위 미국의 연금을 갖다가 투자할 때 ESG, 기업의 사회적 의무를 같이 들여다보게 되어 있는 어떤 법안을 폐지하자라고 하는 공화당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들여다봐야 되는 시대다 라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바이든의 거부권 행사를 지지했던 경우입니다.
음.
이건.
그래서 똑같이 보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대통령이 본인이나 측근 비리에 대해서 특검법 거부권 행사한 건 처음이다라는 <laughs> 이야기도 드리고 싶네요.
예, 예.
우리에게도 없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짚으면서 두 번째 뉴스 키워드 넘어가 볼까요?
음.
네, 소신 투표 더 나올까?
네, 공개적으로 채상병 특검법에 찬성표를 예고한 여당 의원들이 있죠.
네, 28일 예상되는 재의결에서 여권 이탈표가 17표 이상 나오면 채상병 특검법은 가결됩니다. 이런 탓에 여당의 이탈표 단속에 비상이 걸렸는데요. 추경호 원내대표는 어제 기자들과 만나서 단일 대오의 이상 기류가 발견되고 있지 않다라고 말했지만 공개적으로 찬성표를 예고한 의원들이 속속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김웅, 안철수 의원에 이어서 어제 유의동 의원도 SBS 유튜브에 출연해서 이 특검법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는 잘 모르겠다라면서 찬성표를 던질 쪽에 생각이 많다라고 밝혔습니다. 안철수 의원도 어제 YTN 라디오에 출연해서 채상병 특검법 찬성 입장에 변화가 없다면서 이것은 이탈표가 아닌 소신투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민주당 윤건영 의원도 오늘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서 세 분 말고 아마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 대통령이 괜한 선택을 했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22대 국회에 입성하지 못하는 여당의 낙선, 낙천자들이 변수인데요. 민주당은 부결되더라도 22대 국회에서 1호 법안으로 이 채상병 특검법을 추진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럴 경우 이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를 하더라도 법안 처리를 위해 필요한 국민의힘 이탈표가 8표로 지금보다 이제 적은 건데요. 안철수, 김재섭, 한지아 당선자가 찬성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네, 이탈 투표가 아니라 소신 투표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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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소신 투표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좀 정치 철학적으로 짚어주신다면요.
음, 음. 기본적으로 사실 저희들이 뭐 소신투표 이야기를 이제 정당 정치에서 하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기본적으로 정당 정치라는 건 정당이 정한 어떤 입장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특히 정당 정치에서 비례대표가 많을 경우, 특히 비례대표 같은 경우에는 정당이 아예 후보를 추천하는 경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사실 비례대표자들은 정당이 막 밝히는 그 뭐라고 해요? 기존의 기조에 사실은 거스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정당의 추천으로 의원이 된 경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소선거구제를 갖추고 있다거나 지역구 의원제를 갖추고 있다고 한다는 건 어쨌든 한 번 정도는 정당의 추천을 거친다고 할지라도 자기 스스로 그 지역에서 뭔가를 이루어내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의원들이 어느 정도의 자율성을 가진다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우리 같이 이제 우리와 정치 시스템이 좀 비슷한 곳을 들여다보자면 어쨌든 양당제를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미국 정도가 될 텐데요. 미국도 이렇게 서로 교차 투표가 일어날 때 상대방의 정당이 지지해주는 그런 교차 투표가 일어날 때 미국 정치를 들여다보면 민주당과 공화당의 협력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났습니다.
오히려 이데올로기적 투표가 일어나고 어떤 정당이 정한 데에 따라서 정당 입장에 따라서 무조건적인 투표가 일어날 때 오히려 적대적 대립이 훨씬 더 강화되는 어떤 그런 경향을 보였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 걸 보면 소신 투표라는 것들이 말은 소신 투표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어떤 정책이 옳고 그것이 옳다고 간다면 우리가 이데올로기가 달라도 지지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어떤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오히려 정치에서 역동성과 활력을 만들어내는데 어떤 기여하는 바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렇게 우리나라 같은 양당제 구도에서는 이데올로기적 투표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면 사실은 돌파구가 없습니다. 왜? 어떻게 협력할 제3자들이 없고 거기에 대해서 변화를 줄 만한 제3의 정치 세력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양당제 내에서의 소신 투표라고 말하는 것들, 그리고 그런 것들이 교차 투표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어떤 정책의 방향을 어떤 한 정당이 정한 것에 일방적으로 무조건 가지 않는 것, 그렇게 만들어주는 건 어느 정도 정치의 역동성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효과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여의도 국회의원을 향한 김만권 선생님의 일타 강의입니다. 아주 고급지니까요.
<laughs>
이야기를 듣고 28일 투표에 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뉴스 키워드 가보죠.
이태원 참사 책임 566일 만에 정직.
566일이나 걸렸다라는 건데요. 이태원 참사 책임자 중 한 명으로 거론되는 김광호 전 서울경찰청장이 이제서야 정직 처분 받았다라는 소식이죠.
네, 국무총리 소속 중앙징계위원회가 김 전 청장에게 정직 처분을 내리라라는 내용의 의결 결과를 지난 5월 17일 경찰청에 통보했습니다. 김광호 전 청장은 이태원 참사 부실 대응 혐의로 수사받은 경찰 간부 중에 최고위직인데요. 이 정직 처분은 경찰 공무원 징계 규정상 파면, 해임, 강등 다음으로 무거운 징계입니다. 김광호 전 청장은 지난 1월 불구속 기소된 뒤 직위해제 상태로 1심 재판을 받아왔습니다. 이태원 참사 당시 대규모 인파가 몰려 사고가 날 수 있다는 여러 보고서를 받고서도 경찰력 투입 등 대책을 지시하지 않은 혐의인데요. 경찰이 김 전 청장을 송치한 것이 지난해 1월인데 검찰이 올해 1월 기소한 것을 두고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참사 이후 1년 넘게 서울 경찰청직을 유지를 하다가 기소 이후에야 직위해제가 된 셈인데 이 사건 처리가 차일피일 미뤄진 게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오늘 동아일보 사설이 566일이 걸릴 일이냐 이렇게 비판한 사설이 눈에 띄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징계하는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와도 지나치지 않다. 희생된 대형 참사의 책임을 묻는 일에 검경이 이렇게 느슨해도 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썼습니다.
네, 566일 만에 정직. 사실 의미를 짚는 것도 참 속상한 상황입니다.
예, 이게 사실 어떤 방식으로든 이제 사회적 참사가 일어나고 나면 거기에 대해서 정치와 행정이 명확하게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요. 이 세월호 때도 그랬고, 그리고 그 이후에 들여다보면 이번 이태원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책임이 전무하다, 책임진 사람이 전무하다 봐도 뭐 저는 이게 뭐 과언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정무적으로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이제 그나마 이제 김광호 청장 같은 경우가 이제 정직이 된 건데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뭐 그나마 이제야 고작 뭐 사실 이 정도로밖에 평가를 할 수가 없는데요. 실제 이제 여기서 보면 우리 어떻게 보면 사건에 대한 책임이 있는 사람들을 조사하는 기간도 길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소하는 기간이 엄청나게 길어서 기소 자체가 447일 만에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이런 사회적 참사의 주역인데도 불구하고, 주역이란 말 웃기네요. 아주 뭐 어떻게 그런 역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김 청장이 20개월 가까이 자리를 지켜서 최장수 서울경찰청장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역설적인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 사태에 대해서 제대로 책임을 아무도 지지 않았다라는 증거는 누구냐? 현실적인 증거는 누구냐? 이상민 장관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이 그대로 자리를 지키고 있고, 예, 지금도 지키고 있고, 그리고 이태원 이후에 오송 참사 같은 일들이 또 일어났고, 그리고 그 이후에 우리 국민들이 무정부 상태라는 해시태그를 막 달아가면서 이야기할 정도였는데도 여전히 같은 사람이 장관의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사회적 참사에 대해서 아무도 책임진 사람은 없다라는 상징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장관이죠. 예. 예, 정말 속상한 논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계속해서 감시하고 알리는 게 저희 역할이니까 또 팔로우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뉴스 키워드 가보죠.
네, 개인적인 희망 말한 금감원장.
네, 금융감독원장의 발언을 일축하면서 대통령실 관계자가 한 말이라고요.
네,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지난 5월 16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공매도 전산 시스템 준비 과정을 거쳐서 이르면 다음 달을 목표로 공매도 일부 재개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매도 중단이 자본시장에 미치는 여러 부작용이 있다라는 취지였는데요. 현재 주식시장 공매도는 지난해 11월부터 국내 모든 종목에 대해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통령실이 오늘 금감원장의 발언에 대해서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나온 개인적인 희망 정도로 말씀하신 듯하다라면서 일축을 했습니다. 얼마 전 해외 직구 금지 철회에 이어서 이 정책 엇박자가 반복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비슷한 사건이 또 있었습니다. 고령 운전자 조건부 면허제 도입도 논란이 되자 하루 만에 수정을 한 건데요. 국토교통부와 경찰청이 고령 운전자의 운전 자격을 관리한다면서 야간 운전이나 고속도로 운전 금지를 조건으로 면허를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두고 노인 차별이다, 화물차 기사 같은 생계형 운전자를 고려하지 않은 조치라는 비판이 커졌습니다. 최근 SNS 활동을 늘리고 있는 한동훈 전 위원장도 여기에 가세했는데요. 불가피하게 시민의 선택권을 제한할 때는 최소한도 내에서 정교하게 해야 된다라고 썼습니다. 이 논란이 거세지자 경찰청은 고령 운전자라는 단어를 하루 만에 고위험 운전자로 수정했습니다.
네, 정책의 혼선이 반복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결국 원인이 뭔지 짚어야 될 것 같은데요. 왜 이런다고 보세요?
기본적으로 사실 정책의 혼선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정책의 일관성이 없다라는 거죠. 정책의 일관성을 주는 건 국민들이 어떤 삶에 있어서 예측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정책의 일관성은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근본적으로 정책이 일관적이지 못하다라고 했을 때 그 원인은 대체로 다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거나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한 대응책을 제대로 세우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일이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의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우리 고령 운전자 문제를 어떻게 대처할 건가, 만약에 이런 이야기를 한다고 그런다면 그것을 제한해서 해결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 고령화되어가는 사회에서 운전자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더 안전하게 뭔가 운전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정책을 세울 것인가. 이제 우리가 정책의 방향이 그런 방식으로 세워야 되는데 지금 현재 우리 정부 같은 경우에는 뭐가 안 되면 다 제한하려고 드는 방식으로 뭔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뭔가 그 문제를 갖다가 제한한다라는 사실 자체로 아주 간편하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더 복잡하게 우리 삶의 지형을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우리 국민들이 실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고려하면서 그것들을 좀 더 장려하고 그런 삶의 방식이 좀 더 잘 지속될 수 있는 방향으로 정책을 세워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의도만이 아니라 용산까지 퍼져야 될 방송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와중에 팍스소다님께서 헐 구독 누르니 바뀌냉이라고 써주셨는데요.
<laughs>
저희가 실시간으로 구독자 숫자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방송하는 중간에도 50명 이상이 이게 구독 수를 누르셨다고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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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해서 보시면서 지금 이 방송 나중에 다시 보기로 보시더라도 누르시면 다음에 반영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아, 예, 예.
오늘 5월 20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예, 1,500명 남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laughs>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는 김종대의 정치 풀 악셀이 방송됩니다. 오늘 보조석에는 김용남 전 의원님이 함께하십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잠깐만 이따가 돌아오겠습니다.